천원짜리 부동산 WEFUNDING 구독자 여러분께 발빠르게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서 오늘도 제가 왔습니다. 뉴욕대학교 경제학 교수인 누리엘 루비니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양반 별명이 닥터 둠이에요. 평소에 굉장히 비관적이고 어두운 예측만 하거든요. 세계 이 차 대전 이후에 미국에서 벌어진 최대 최악의 금융위기라고 알려진 이천팔 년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를 아시죠? 이 누리엘 루비니는 이 사건을 정확하게 예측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명성을 얻었고요. 누리엘 루비니가 최근에 경제학 닥터둠으로서 또 한 번의 예측을 내던졌습니다. 루비니에 따르면 첫 번째로 현재의 세계 경제 위기는 기존의 위기와 달리 복합적인 위기라는 특징을 가집니다. 지정학적 위기, 환경 위기, 인공지능과 로봇으로 인한 직업 상실 위기, 정치적 위기, 부채 위기까지 전례가 없을 만큼 심각한 위기들이 한 번에 복합적으로 나타나고 있어서 디스토피아가 펼쳐질 것이라고 하는데요. 디스토피아는 보통 좀비 영화나 핵 전쟁 영화에서 쓰여지는 어, 멸망된 세계를 뜻하죠. 두 번째는 루비니가 세계 경제가 스태그플레이션 구간으로 들어가고 있다고 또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스태그플레이션이란 경기 침체와 물가 상승을 뜻하는 합성 단어로 자본주의 시장 경제에서는 최악의 시나리오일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이 여러 국가, 여러 기업들의 부채도 심각하고 좀비 기업들도 많아서 굉장히 위험하다고 하는데요. 이 부채 수준이 천구백삼십 년 경제 위기와 이 차 세계대전 때보다 지금이 높아서 어, 흔히 말하는 debt trap, 부채 트랩에 빠졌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레바논, 잠비아, 스리랑카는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에 들어갔고 아이엠에프에 따르면 현재 사십 개 국가가 심각한 부채 위기 상황이라고 합니다. 영국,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신흥국, 선진국가들도 모두 위험한 상황이고요. 연준이 계속 금리를 고작 사 퍼센트 수준으로 올린다고 선언한 정도인데 나스닥이 무려 삼십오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루비니는 중앙은행들은 인플레이션을 더 이상 통제할 수 없을 것이고 연준은 인플레이션을 잡지 못하더라도 결국 금리 인상을 멈추게 될 것이며 이는 달러 약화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세 번째로 루비니는 이러한 악재 속에서 기술 혁신에 기대를 걸고 있으며 국제 협력에 기대를 걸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내부 정치 문제, 국제 지정학적 문제가 너무 얽혀 있어서 협력이 쉽지 않은 상황인데다가 여러 국가에서 공산주의, 나치 성향 지도자들이 나타나고 있어서 더 이상 자유민주주의 세계관으로 세계를 보기 어렵다는 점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전지구적 복합 위기, 스태그플레이션, 정치적 복잡성, 어떤 것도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개인이 살아남기 힘든 이런 상황에서 루비니는 투자에 대한 세 가지 조언을 남겼습니다. 첫 번째는 단기 채권, 두 번째는 금, 세 번째는 상업용 부동산인데요. 이 세 가지에 적절하게 투자해서 위기 상황에 대비하라는 의견입니다. 루비니의 조언의 핵심은 위기 상황에 대비하라는 것 같습니다. 호황기만큼 투자가 쉽지는 않겠지만 침체기라고 해서 투자를 멈출 수만은 없습니다. 위펀딩에서도 침체기 투자 전략을 빠르게 수립하고 있으며 특히 단기 채권, 상업용 부동산에 집중하여 포트폴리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천원짜리 부동산, 오늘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